시편 81편은요, 어쩌면 시편에서 가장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 것인가, 우리를 생각하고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는 주님의 마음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너무 잘 설명해주고 있는 그러한 시편입니다. 특별히 오늘 이 시편 81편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그리고 마지막까지 하나님께서 보여주고 계시는 사랑의 크기가 얼마나 큰가에 대해서 말씀해주는 그러한 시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그 사람들을 보고 계시면서 좋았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만드신 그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싶어 하시는 것이 있었죠. 그것이 무엇이냐면 찬양과 영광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무엇이 문제냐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신 이유가 사람을 통하여 찬양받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만들었는데 우리에게 녹음된 카세트처럼 탁 누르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이 나오게 만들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 인격체로 만드셨고 또한 우리 사람을 만드실 때 스스로 생각하고 결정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존재로 만드셨다는 것이죠. 우리가 생각하기에 어떠한 것을 만들어서 내가 쓸모있게 만들려면 내 뜻대로 움직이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찬양받기를 원하시면서 만드신 사람을 자기의 마음대로가 아닌 그들 스스로 판단할 수 있고 생각할 수 있는 인격체로 만드셨죠. 그러면 하나님과 사람이 서로 교통과 소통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셔야 될 게 있어요. 사람은 아무리 뛰어나고 아무리 똑똑해도 창조주인 하나님처럼 되지 못합니다. 즉 무엇이냐면 느끼고 생각하고 감정을 표현하고 또 사고할 수 있는 한계가 사람과 하나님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두 관계에서 인격적 교류가 일어나려면 수준이 낮은 사람을 올리는 것이 빠를까요? 수준이 높은 하나님이 수준을 낮추시는 것이 빠를까요?
하나님이 낮추시는 것이 빠르죠. 그건 우리가 이렇게 보면 됩니다. 5, 6살짜리 아이와 대화를 할 때 그의 부모가 그 아이의 수준으로 낮추는 것이 빠를까요? 이 아이가 그 부모의 수준까지 끌어올리거나 교육하는 것이 빠를까요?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그분과 인격적 교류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낮추어 주셔서 우리의 사고와 인격적 관계의 틀 안으로 당신이 들어오신 사건이 십자가이며 성육신입니다. 즉 무엇이냐면 찬양받기 위해서 창조해 놓은 창조물을 인격적인 존재로 만드시고 그 존재들과 소통하고 교통하고 관계를 맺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수준을 낮추신 것이죠. 누구와 같이 우리와 동일한 수준으로 낮추신 것이죠. 하나님의 눈에 우리의 사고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과 우리의 관념은 정말로 보잘것없을지 모릅니다. 우리가 아무리 뛰어나다고 하고 아무리 고상하다고 하고 아무리 매너와 품위를 지키며 살아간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그의 삶이 눈에 차지 않는 삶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눈에 차지 않는 우리들의 삶을 보시고 우리들과의 교류를 위해서 친히 낮추어 우리들과의 수준을 맞춰주신 것이죠. 이것이 사랑입니다. 전능하시고 무한하시고 능력이 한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낮추어 당신의 눈에 차지 않는 우리의 수준으로 낮춰주신 것, 이것이 사랑의 시작이죠. 우리는 그 사랑의 비밀을 시편 81편 오늘 이 시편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시인은요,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1절부터 4절까지 말하죠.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실을 읊으며 소고를 치고 아름다운 수금의 비파를 아우를지어다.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명절의 나팔을 불지어다. 이는 이스라엘의 율례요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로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마땅한 것이다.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한다라고 말하죠.
그런데 이 말이요, 신앙이 좋을 때는 아멘이 됩니다. 우리의 삶이 평안하고 아무 문제가 없을 때는 아멘이 돼요. 아, 하나님께 감사해야지. 하나님을 높여야지. 그분을 노래해야지. 아멘 하나님 그렇습니다가 됩니다. 그런데요, 조금만 어렵고 힘들면 이것이 아멘이 아니라 왜 그래야 하지? 라는 질문을 우리에게 갖게 합니다. 1절에 보시면 시작하는 말이 우리의 능력이 되신 하나님입니다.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 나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은 내가 찬송할 수 있습니다. 기뻐할 수 있습니다. 언제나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이신데 왜 내 삶이 이렇게 힘들고 때로는 어렵고 지금 이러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까? 그러면 아멘이 아니고 그 능력은 어디 갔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질문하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귀하고 복되신 그 하나님이 나를 선택해 주셔서 사랑도 알고 다 알겠는데 지금 내 상황과 내 형편과 내 입장에서 하나님을 마냥 찬양할 수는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게 덧입혀지지 않아 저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고 이 문제는 아직도 나를 힘들게 하고 이 삶의 어려움과 아픔은 여전히 나를 괴롭히고 있기에 그 하나님은 나의 능력은 아닙니다. 다른 사람의 능력은 되실지 모르지만 저의 능력은 아닙니다라고 생각하게 되죠. 그럼 정말 하나님이 능력이신가? 이러한 질문이 떠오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시인은 이렇게 노래하죠. 5절에서 7절까지인데요. 하나님이 애굽 땅을 치러 나아가시던 때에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로 세우셨도다. 거기서 내가 알지 못하던 말씀을 들었나니 이르시되 내가 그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였도다. 내가 고난 중에 부르짖음에 내가 너를 건졌고 우레소리의 은밀한 곳에서 네게 응답하며 므리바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능력이 되십니까? 나는 이 질문에 어떻게 대답하시냐면 네가 그 큰 짐을 애굽의 노예로 있어 그 짐을 양 어깨에 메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쉼없이 날랐던 그 어깨에서 그 무거운 돌덩이들을 내려놓게 하고 그걸 어깨에 지지 못하여 바구니에 담아 그 돌들을 안고 날랐던 그 광주리를 내가 내려놓게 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지금 내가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찬송합니까? 주님이 어떻게 나의 능력이고 어떻게 나의 하나님이라고 지금 나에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까? 그때 하나님이 뭐라 그러시냐면, 기억해 봐라. 네가 노예가 되어서 너의 어깨에 그 큰 돌을 이고 하루하루 소망 없이 살던 그 어깨의 짐을 내가 벗겼고 광주리의 돌덩어리를 담아 가슴에 안고 한 걸음 한 걸음 무겁게 걸어가던 그 광주리를 내가 놓게 했다라는 것이죠. 너의 상황과 형편에서 내가 너의 구원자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말씀할까요? 내가 그만큼 해줬으니까 지금은 네가 나한테 감사해야지. 아닙니다. 그런 말씀이 아니죠. 주님은요, 우리에게 하시는 이 말씀을 가만히 들으면, 우리가 오늘 특별히 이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가만히 묵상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가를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그게 무엇이냐면요, 8절에서 10절까지를 제가 읽겠습니다. 보십시오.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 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푸셔서 애굽 땅에서 건져주셨대요. 죄의 종노릇하고 죽어가던 우리들을 복음을 전해주시고 들리게 해주셔서 구원 가운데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 백성이 되게 했어요. 그런데 또 삶의 문제가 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나는 너를 죄 가운데서 구해낸 너의 하나님이다. 그러니 죄 가운데서 구해낸 나를 믿고 이제 실망하거나 원망하지 말고 너의 입을 활짝 열어. 무슨 말일까요? 찬송하라는 얘기예요. 너의 입을 열라는 얘기는 기도하라는 얘기입니다.
낙심하고 좌절하고 너를 죄 가운데서 구원해 주었던, 너를 애굽에서 구해 주었던 나를 믿고 찬송과 기도로 나에게 간구하라. 그러면 내가 너의 그 찬송에, 너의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겠다라는 것. 그렇게 말했지만 듣지 않는 이스라엘이었다라고 말합니다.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가 네게 듣기를 원하노라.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이해가 되셨죠? 그런데 이 말씀이요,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애잔한 마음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 마음속에 사랑의 마음이 있어서 끝까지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고 지금 이 말을 하시는 겁니다. 이것은요, 하나님이 두렵게 하시는 게 아니에요. 분노를 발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더 이상 기도하지 않고 무슨 하나님의 능력입니까? 우리의 삶이 이런데, 나의 삶이 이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능력입니까? 라고 말할 때 하나님께서 기억해라. 내가 너를 구원했다. 내가 너를 구했다. 그리고 입술을 벌려 찬송과 기도해라. 그리고 내가 분명히 말하지 않았느냐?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고 이방신에게 절하지 말라고 말하지 않았느냐? 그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다른 신을 섬기고 있고 다른 신에게 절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즉 하나님이 능력이 아니시니 다른 능력자를 찾아서 이리저리 여러 모양의 신들을 섬기고 있죠. 그런데 오늘 이 시편 81편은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분노하시는 게 아니에요. 차분히 가라앉은 음성으로 또 그 애타는 마음으로 권면하시는 거예요. 내가 채울 것이다. 내가 해줄 것이다. 그러니 나에게 기도해라. 다시 나를 생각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11절과 12절에 보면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이 말씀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앞뒤 문맥을 보시면 지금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벌하지 않고 내버려 뒀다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벌하시면 지금 우상에게 절하는 이 민족이 어떻게 될까요? 말씀대로라면 죽는 거죠. 다 죽어야 되죠. 살아남을 사람이 없는 겁니다. 왜요? 다른 신을 섬기고 이방신에게서 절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하나님이 어떻게 능력이냐라고 말하는, 그리고 다른 능력자를 찾아 지금 방황하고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내가 너희들을 징계하겠다, 내가 너희들에게 분노를 발하겠다, 너희들의 버릇을 고쳐주겠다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분을 내시면 지금 이들은 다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소망이 없어요. 하나님이요, 버려두시는, 내가 그냥 너희들의 하는 대로 지금 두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두겠다. 이 말이 하나님께서 얼마만큼 당신의 백성들을 아끼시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구절입니다. 임의로 버려두면 돼. 버릇을 고쳐가지고 돌아오게 해야지. 아니에요. 여기서 하나님이 매를 드시면 다 죽는 거예요. 소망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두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가만히 보세요. 우리가 어떤 시험을 만났을 때 기도의 자리에 오지 않고 예배의 자리에 오지 않고 내가 온전히 주님께 예배하지 않고 내 기분과 감정에 따라 신앙의 모양이 있을 때 하나님이 그때 분노하셔서 나에게 매를 드신다면 방법이 없어요. 깨닫지 못하고 어리석은 우리는 그 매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두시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두시는 거예요. 그렇게 말하면서 오늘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될 말씀이 있죠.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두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을 치겠다 말씀하세요. 임의로 그냥 두는 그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두 번이나 들어라 들어라 말씀하시고 나에게 와서 다시 기도하고 다시 나를 붙들면 네가 지금 힘들어하는 그것을 해결시켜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즉 그의 입으로 하나님이 능력이신가? 내 삶이 이런데 나는 다른 신을 찾아가겠다. 다른 능력, 내 기분과 내 감정과 내 상황에서 내가 생각한 해결책대로 해보겠다라고 하는 그들을 버려두심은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15절 16절은요, 놀라운 말씀이에요. 제가 잘 안 하지만 예배 중간에 강론 중에는 이런 행동을 잘 안 하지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5절 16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채 할지라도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자, 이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뭐라고 하냐면, 그렇게 떠나 자기 마음대로 지금 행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 믿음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뭐라 그러냐면, 속으로는 나를 미워해도 겉으로라도 나를 섬기는 척하면 내가 너희를 도와주고 내가 너희를 영원히 살 수 있도록 해주고 젖과 꿀로 배불리 먹여주겠다 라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얼마만큼 사랑하시고 귀중하게 여기시고 당신의 눈에 차지 않는, 아무리 고상한 인간도 하나님의 눈에 절대로 찰 리가 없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어서 하루아침에 먼지와 같이 쓱 쓸어내도 아무 문제가 없는 그 하나님께서 당신이 친히 구원하신 백성들을 보시고 속으로는 나를 미워해도 겉으로라도 나를 섬겨라. 그러면 내가 너를 영원히 살게 해주고 젖과 꿀로 너의 배를 채워주겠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는 시선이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만큼 귀하게 여기시는지 모르기 때문에 예배를 소홀히 하고 기도의 자리를 외면하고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모르기 때문에 나의 작은 감정, 나의 무엇으로 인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외면하고 거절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어리석다 못해 미련한 것입니다. 사람 같으면 분노할 일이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그들을 바라보면서 겉으로라도 섬겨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같으면요, 이마만큼 비참한 것이 없죠. 왜요? 사람과 사람은 수준이 똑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관계를 위해서 자존심을 죽이고 너 속으로 다 욕하는 거 알아. 그런데 하하하 웃고 관계를 맺어가고 에휴 미운 놈 떡 하나 준다고 그래 도와주고. 사람은요, 수준이 똑같기에 그 비참함을 다른 이에게 표시하지 않기 위해서, 그 관계가 끊어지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행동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향해서 당신의 구원받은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 복종하는 채 할지라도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그 관계 때문이 아닙니다. 사랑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품어주신 그 사랑이 너무 크고 그것이 너무 순수해서 인간의 처세술처럼 인간의 관계나 어떠한 입장처럼 하는 것이 아니고 온전히 그 사랑 때문에 일방적으로 베풀어 주시고 일방적으로 쏟아주시는 그 놀라운 사랑이신 것이죠. 우리가요, 그 사랑을 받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삶이 외적으로 요동치고 있어도 우리의 내면이 평강해하는 이유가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 세상에서는 줄 수 없고 경험할 수 없는 그 사랑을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고 나누어 주시고 있기 때문이죠. 사람들처럼 처세나 관계 때문이 아니라 온전히 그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그 사랑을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과 은혜를 받아 누리면서 기쁨과 즐거움을 모른다는 것은 그 사랑을 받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모르는 것이죠. 하나님을 두려워해야죠. 맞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공의만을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이 놀라운 사랑의 은혜를 미처 누리지 못합니다. 이 기쁨이 무엇인가를 알지 못하죠. 이 사랑에 감격할 수 없죠. 창세기 18장 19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그 후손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나님의 의를 행하는 것, 주님의 약속을 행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즉 이 말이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들고 내가 너를 낳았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는 그 말씀을 끝까지 순수하게 온전하게 그 사랑을 말씀처럼 부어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 사랑을 값없이 받다 보니 하찮게 여기게 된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십자가의 은혜가 감사도 아니고 감동도 아니고 그냥 때 되면 듣는 어떠한 말이 되어버리고 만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단어가 복받쳐서 감사함으로 고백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어느 순간부터 입에 달고 사는 달콤한 사탕과 같은 그러한 값어치 없는 말이 되어버린 것이죠. 잠언 19장 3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굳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 자기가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지 못해서 자기 길을 굳게 해놓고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러한 시련을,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러한 것을. 사람이 스스로 미련하고 사람이 스스로 둔하여 그렇게 해놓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우리들이다라고 잠언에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스스로 잘못된 길을 선택해놓고 하나님을 원망할지 모릅니다. 우리가 오늘 이 시편 81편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가. 우리가 받고 있는 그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가. 마음으로는 그렇지 않아도 공경하는 척만 해도 내가 너를 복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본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이 사랑을 잊어버리면 자기 감정대로 살려고 하는 거예요. 자기 멋대로 살려고 하는 거예요. 이 사랑을 받은 우리가 모여있는 것이 교회인데 이 교회 공동체를 하찮게 여기는 거예요. 그것은 어리석은 짓입니다. 그것은 미련한 것이에요. 사람으로서 미련한 것이 아니고 신앙인으로서 미련한 거예요. 그 아버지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있으면 성도로서 불쌍한 겁니다. 얼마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가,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는가. 우리가 오늘 이 시간 듣고 배웠으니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사랑하시는데 우리 스스로도 좀 나를 그렇게 사랑하고 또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하셔서 이렇게 모아준 우리 공동체를 좀 사랑하고 자신의 미련함으로 길을 굳게 해놓고 마음으로 하나님을 원망하는 어리석은 잘못을 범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에 풍성히 거하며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어 놓으시고 찬양받기 원하셨던 그 찬양과 감사가 우리의 입에서 저절로 기쁨으로 터져나와 하나님과 온전한 인격적 관계를 맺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